안녕하세요. 음, 동북 삼성 행정사입니다. 어제는 인천 출입국사무소를 다녀왔는데요. 어, 오늘 영상은 성매매 관련돼서 어, 어제 처리한 내용을 말씀드리고 또 추가적으로 또 성매매 외에 의료법에 관련돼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좀 이따 뵙겠습니다. 국내 체류 중인 외국인 여성이 성매매나 의료법 위반으로 많이 적발되는데요. 어, 어제의 경우에는 인천 출입국 방문하여서 사범조사를 받던 내용입니다. 먼저 처벌 내용을 보게 되면 어, 업주인 경우에는 어, 직원에 비해서 더 과중한 처벌을 어, 당하게 되고요. 어, 직원의 경우에는 업주보다는 가벼운 처벌을 받게 됩니다. 그러나 외국인 신분이고 현재 국내 비자로 체류하고 있기 때문에 어, 형사처벌을 당하게 되면 어, 사범조사를 받아야 되고요. 그 처벌에 따라서 어, 출국명령 또는 계속적인 체류를 할 수 있습니다. 어제 사범조사를 받은 여성은요, 어, 중국 동포 여성이고요. 최근 성매매 횟수를 보면 사 회로 상습적인 상황이었습니다. 기존에 이분은 조사를 받은 전력이 있었고요. 그 당시에 어, 각서를 써서 어, 다음에 또 걸릴 경우에는 출국에 대한 각서를 썼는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으로 이번은 벌금 오십만 원을 추가적으로 받게 되어 총 사 회가 되어서 다시 조사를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해졌습니다. 이렇게 기존의 조사를 한번 받고 어, 재조사를 받는 경우에는 출입국 사범심사는 더 엄격해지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과거에 어, 각서를 받고 경고조치를 취해줬는데 또 재범을 하게 되면 상습적으로 행동한다고 생각하여 어, 출국 조치에 대한 위험도가 상당히 높아지기 때문입니다. 어, 결론은 계속적인 체류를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 사무실 방문했고요. 어제는 인천 사무소를 방문하여서 사범조사 후 비자 접수를 해야 했습니다. 그 관련 영상을 추가적으로 보겠습니다. 인천 출입국 왔습니다. 외국인을 만나서 사범 비자를 받고 비자 연장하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겠습니다.
인천 출입국에서 사범심사를 마치고 어, 계속적인 체류를 허가받았습니다. 연장을 접수했고요. 연장될 것 같습니다. 업무를 마치고 사무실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